섀도우! 네 형 여기 있어! 아니, 이딴 게 형님이라뇨, 색채도구님. 세상에 사람은 다양한 생김새가 있는 거예요. 비록 섀도우랑 하나도 닮지 않았고 약간 미끈미끈한 피부를 가지고 있고 지능도 어린이 수준으로 약하지만 그래도 섀도우의 형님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라스트 스토리 시작을 해볼까요? 와, 이제 에그맨이 이제 이클립스 캐논 발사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뭔가 경고가 뜨기 시작했죠. 대체 뭐가 일어나려고 하는 거냐?
何を起ころうとしてるんじゃ。
앙잉, 눈 빨개.
わしのじいさん、ジェラルド・ロボトニック。
これ は全人類に対する死刑宣告だ。
시네마틱이다, 시네마틱.
私の計算に狂いがなければ、27分53秒後、アークは地上に衝突し、お前たちは世界もろとも消えてなくなる。
저 아크가 그 정도의 위력을 가진 운석이야? 아, 에그맨 세계 정복하려고 했다가 세계를 아예 부숴버리게 돼버렸네.
プロフェッサー・ジェラルド・ロボトニック。
에그맨도 나타났다.
世紀の天才科学者と謳われたわしのじいさんじゃ。
에그맨 할아버지죠?
なんだ、やっぱりお前のせいか。今すぐやめろ。さもないと。それができるくらいならとっくの昔にやっておるわ。
説明してくれ。
소닉도 이제 진지해졌어.
わしが手に入れたじいさんの日記じゃ。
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なってしまったのか。究極の生物を生み出そうなどという考えがやはり間違っていたのだろうか。目的はおそらくプロジェクトの抹消だ。コロニー全 域が
아, 프로젝트를 그냥 아예
コロニー全域
閉鎖され た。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구나.
が閉鎖され た。
그래가지고 군인들이 침략을 했구만.
アークの閉鎖は表向き事故として発表されたようだ。
와, 그러니까 군인들 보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 싹 다 죽인 거임, 아크에 있는 사람들.
犠牲 者の中に復讐以外の何も。一体私は何を考えているのか。
극할만하지 솔직히.
データをもとについにシャドウを完成させた。記憶のコントロールも完璧だ。
그리고 섀도우 기억 다 조작해놔가지고 지금 섀도우가 깨어나자마자 이제 카오스 에메랄드 7개 모아가지고 아크로 가져왔잖아. 에그맨한테 그렇게 하도록 유도해놨잖아.
それであの基地からシャドウを。
暴走するカオスエメラルドのエネルギーを得て、エクリプスキャノンのコアは巨大な爆弾のように。
아, 그러니까 운석 충돌만 있는 게 아니고 이클립스 캐논의 코어 자체가 폭탄이 돼가지고 땅에 부딪히면 이제 그 폭탄까지 같이 터져가지고 폭발력을 늘렸구나. 그냥 그래서 지구 전체를 그냥 다 터뜨리고.
コロニーの推進力もカオスエメラルドの
아, 심지어 카오스 에메랄드로 그 콜로니 속력도 높였어. 그래서 마스터 에메랄드 여기까지 가져오도록 스토리를 짜놨구나.
確かにこいつを使えば。
원래 마스터 에메랄드 이렇게 한 손에 담길 수 있는 크기였나?
コロニーの最深部に移動している。も間に合わないよ。
いや、わしら全員が力を合わせ。
<laughs> 에그맨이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이런 말 하는 거 개웃기네. 하긴 에그맨도 이거 콜로니 충돌하면은 그냥 꼼짝없이 죽으니까 살려면 어쨌든 협력은 해야죠. 호잉. 자, 그럼 이제 테일즈 스테이지야? 아잉, 테일즈 싫어. 테일즈 조작감 꾸져. 아이 친구, 그렇게 방패로 형아의 사랑을 막 막지 마요. 형아의 사랑을 방패로 맞으면 형아는 계속해서 우리 친구한테 사랑을 전해줄 수밖에 없잖아. 우리 친구가 내 사랑을 받아줄 때까지. 아, 친구 뭐예요? 왜 계속 그렇게 방패로 맞고만 있어? 형랑 같이 얼굴 맞대고 싶지 않아요? 우리 친구? 아, 어쩌지? 아잉. 아, 드디어 형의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군요, 우리 친구. 아, 그래서 형도 우리 친구에게 사랑을 박아 넣어드렸어요. 방어벽 파괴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아야야! 야, 이 친구들아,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형아 무섭단 말이야. 형아 무섭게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형 무섭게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쾌감을 느끼나요? 그런 나쁜 어린이들은 떼찌할 거예요, 진짜. 아, 친구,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안 돼요, 싫어요. 이러지 말아요. 저 한 대만 맞으면 죽는단 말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이 소닉이네요. 오, 골치야. 응, 오모차오야.
あの敵の下には床がないチャオ。倒してから落ちないよう気をつけるチャオ。
쓰러뜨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는 안 알려주니? 이 쓸모없는 녀석아. 야, やめて, 僕を離して. 응, 저리 가세요. 助けて. 호잉.
いっつも私だけのけ者なんだから。
에이미 얘는 약호하다가 진짜로 지만 두고 가니까 서운해하고 있음.
あれはシャドウ。お願いがあるの、シャドウ。
에이미 언영술 발동했죠? 예전에 감마조차도 말 잘 듣게 한 언영술 발동했죠?
あの星に住むすべての人たちにチャンスを与えてあげて。
가능성을 뺏지 말아줘.
その可能性を奪わないで。シャドウ。
기억 조작 풀렸구나. 역시 에이미 언영술. 제럴드의 기억 조작 따위는 뭐 에이미의 언영술 한 방이면 그냥 끝나죠? 모두를 세뇌할 수 있죠, 에이미는. 어, 섀도우! 섀도우! 네 형 여기 있어! 우리 섀도우의 형제. 내가 여기서 시간을 끌고 있을 테니 카오스 에메랄드 있는 곳까지 달려가. 아, 형님 안녕하세요. 동생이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 드리러 왔습니다. 우리 형님 그렇게 머리를 갑자기 들이밀면 형아가 이렇게 쓰다듬어 드리고 싶은데, 아야야! 머리를 쓰다듬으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아, 꼬리도 쓰다듬으면 안 되는 거예요? 형님 너무해. 뭐예요? 왜 쓰다듬을 수 없게 해줘? 어? 아, 여길 쓰다듬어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형님이 쓰다듬어 달라면 당연히 쓰다듬어 드려야죠. 우리 형님이 원하신 대로 형아가 이렇게 쓰다듬어 드릴게요. 형님 더 쓰다듬어 달라고요? 근데 너무 그렇게 격렬하게 다가오면 안 돼요. 그럼 형아 약간 좀 아파요.
입으로 뭔가 그렇게 막 hairball 같은 거 내뿜으면 안 돼요, 형님. 아, 제발 살려주세요, 형님. 에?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형님 피지가 이렇게 많아요. 어쩔 수 없다. 내가 이 피지를 전부 다 정리를 해드려야겠는걸. 동생이 이런 땀띠 같은 거 전부 다 짜내드리겠습니다. 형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 보니까 동생인 저도 기뻐요. 아니, 이딴 게 형님이라도요, 색채동구님. 세상에 사람은 다양한 생김새가 있는 거예요. 비록 우리 섀도우의 친형님이 섀도우랑 하나도 닮지 않았고 약간 미끈미끈한 피부를 가지고 있고 지능도 어린이 수준으로 약하지만 그래도 섀도우의 형님이라고요. 아, 형님 또 뭐예요? 형님 또 뭐 하시는 거예요? 뭐야, 형님 어디 가세요? 갑자기 사라졌는데?
カオスコントロールか。
역시 섀도우의 형이라서 카오스 컨트롤을 쓸 수 있구나. 그렇게 땅바닥에 떨어져서 형님이 죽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어요. 나랑 그리고 소닉이 막아야겠는걸? 아, 형님 기다려주세요. 제가 형님 지금 구해드리러 갑니다. 예전에 감마스토리에서도 죽이는 것이 구원이었어. 그러니까 섀도우와 소닉이 힘을 합쳐서 우리 형님을 구원해드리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굴레에서. The Final. 아, 우리 형님 지금 콜로니에 몸이 박혀버려서 고통스러워하고 계세요. 아, 저거 봐. 저렇게 커다란 기둥이 온몸에 박혀있으면 정말로 우리 형님 괴로우실 거예요. 우리 형님이 더 이상 괴로워하실 일 없도록 제가 직접 구원해드리겠습니다. 형님을 그 비참한 운명에서 구원해드릴게요. 직접 죽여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형님 드디어 구원해드렸다. 땅바닥에 짬대서 죽는 비참한 죽음에서 동생의 손에 직접 죽는 죽음으로 형님의 명예를 지켰다. 근데 아직 운석이 떨어지나봐요. 이상은 못 갈걸? 아, 슈퍼소닉과 슈퍼섀도우의 전력의 충돌. 카오스 컨트롤! 아, 아예 그 아크 자체를 다른 곳으로 워프시켜버리는구나. 나이스.
マリア、
아, 섀도우 뭐야?
これでいいんだろう。
아, 섀도우가 떨어졌어요. 아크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갔어요. 일단 사람들은 살았죠? 아, 잠깐만, 커플 둘이서 아껴 안고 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호잉! Rest easy, heroes. 섀도우가 죽었습니다. 흑유흑유.